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래교육 내비게이션 정안입니다. 초겨울인데 날씨가 매우 쌀쌀합니다. 늘 건강 조심하시고 특히 코로나가 만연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코로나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는 지난 시간에 앞으로 어떻게 강좌를 이어갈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으로는 교육의 어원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교육의 어원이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따라서 그 어원에 대해서 살피고 그리고 나서 학자들의 교육에 대한 정의 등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의 어원은 여기 모니터에 나온 것처럼 먼저 서양의 어원을 살핀 뒤에 그 다음에 동양에서의 교육에 대한 어원을 살펴보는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서양에서의 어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서양에서 교육은 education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education이라는 단어는 라틴어의 educare란 단어와 educere란 두 가지 어원을 갖고 있습니다. 먼저 educare는 영어 뜻으로는 draw out, draw는 빼내다, out는 밖으로 끄집어내다. 다시 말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길러주는 역할입니다. 양육을 해준다는 그런 의미고요. educere는 이 훈련시키다, 어느 정도 수준에 오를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서양에서 말하는 교육, education은 이 educare와 educere의 양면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으며, 다시 말해서 양육과 훈련의 과정이다. 그래서 양육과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자녀들을 보다 나은 바람직한 차원으로 이끌어주는 하나의 작업이다. 이렇게 의미할 수가 있겠습니다. 동양의 경우 원래 교육이란 단어가 맹자의 진심편 사항에서 처음으로 언급되었는데, 첫 번째 이 교라는 자는 부모가 혹은 또는 교사가 손에 막대기를 들고 자식이나 학생으로 하여금 그들의 일을 본받게 한다란 의미입니다. 이와 반면에 육은 어머니가 어린애를 낳아 키우고 또한 어머니가 어린애를 따뜻한 젖가슴에 안아준다는 뜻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걸 좀 풀었으면은 동양에서의 교육은 교자가 의미한 것처럼 외부로부터의 가르침을 통해서 인간이 통해서, 그리고 육자가 의미한 것처럼 내부로부터의 내면적 가능성을 살려서 성장 발달하게 함을 통해서 인간이 자라나도록 이끌어주는 작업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동서양을 통해서 얘기했던 것을 정리해보자면, 동양 문화권에서 말하는 교육이란 말이나 서양 문화권에서 얘기한 education이라는 말은 굉장히 중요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육이라는 어원적 의미에서 볼 때 공이 이원적 의미를 갖고 있다. 채워주는 역할, 양육과 훈련 개념, 이끌어준다. 이러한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채워줌과 이끌어줌의 조화된 과정을 통해서 자녀를, 인간을 변화시키는 작업이다. 물론 동양에서의 교육은 유교의 영향으로 성숙하고 완전하며 바람직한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외부로부터의 주입을 우선적으로 강조한 반면에, 서양에서의 교육은 아동 중심, 자녀 중심의 능력 개발에 우선한다는 내부적인 것에 강조하는 점은 약간 다르다는 부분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우리는 어원을 통해서 교육이라는 것은 성장하는 아이들에게 채워주고 그리고 그 채워진 잠재 능력을 끌어낼 수 있는 두 과정이다라는 부분을 약간 이해할 수 있으셨을 겁니다. 많은 교육학자들이 교육을 정의를 했지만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하신 분 선생님이 정봉모 교수님이신데, 그분께서는 교육은 인간 행동의 의도적이고 계획적인 변화다라고 정의를 하셨습니다. 정말로 교육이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녀교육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나 그 교육의 결과, 다시 말이고 의도적이고 계획적인 변화라는 그 결과를 얻기까지는 매우 어려운 과정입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걸리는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산 물건이 마음에 안 들면 반품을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바꿔달라고 말할 수도 있고 새로운 물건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아무리 마음에 안 들더라도 반품할 수가 없는 겁니다. 따라서 교육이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고 어려운 것입니다. 따라서 꾸준히 자녀교육에 공을 들이고, 즉 씨를 뿌리고 공을 최선을 다해 들였을 때 비로소 그 결과가 여러분들에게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자녀들이나 혹은 우리 학생 등이 자기 자신을 진정으로 존중하고 사랑하고 최선을 다하는 자존감이 높았을 때만 비로소 아이들이, 학생들이 변하기 시작하고 그것이야말로 교육의 성과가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요즘 자녀교육 어떠신지요? 참 쉽지 않으시죠? 저도 40년 이상 교육에 종사했지만 교육은 참으로 어렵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떨 때는 내 자녀가 참으로 마음에 들고 잘하고 있지만 여전히 스스로 못하고 가까이 해서는 안 될 여러 가지 휴대폰, TV, 또 게임 이런 데 유혹에 빠진 거 볼 때 참으로 안타까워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또한 아이가 나이를 먹어갈수록 사춘기에 접어들고 또 고등학교 이상 갔을 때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겁니다. 참으로 어렵습니다. 정말로 그 아이들을 깊이 이해하고 또 존중하고 격려하고 지지, 지원 했을 때만이 그 아이들이 이 부모의 마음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존중감을 가졌을 때 정말 그때부터 아이들은 최선을 다하게 되고 주인으로 우뚝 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과정까지 갈 때까지의 우리 부모들의 역할은 참으로 쉽지가 않은 겁니다. 교육은 백년지대계입니다. 먼저 공을 들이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면서 서서히 결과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앞으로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교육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 시간은 우리 학교 교육에서 우리가 조금 이해할 대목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